여기는 내가 이틀에 한 번 정도 지나는 경기도 화성의 매송휴게소입니다. 설 연휴를 5일 동안 지나고 참 이렇게 마지막 날은 그 연례 행사로 하는 고향에 가서 형수님, 형님, 또 친구들, 중마고들 몇 명하고 이렇게 식사 대접을 하고 막걸리를 한잔합니다. 그 같이 이렇게 대접을 하고 하는데 1년에 뭐 한두 번 정도. 이번에 이제 포커스를 맞춘 게 이제 내 친구가 의리가 있는 동우라는 친구가 폐가 굳어가는 이런 병에 걸려서 산소호흡기를 끼고 있다 해서 특별히 이렇게 병문안 차 이렇게 고향 문경을 갔습니다. 식구하고 참 이렇게 모두 모여서 함께 먹으면서 서울대를 나온 교장으로 퇴직한 장종환이하고 또 아주 술 먹으면 아주 개차반이었던 용태라는 친구, 이 친구는 요즘은 이제 술을 안 먹더라고요. 또 욱진이라는 친구, 시청 토목과장을 했던 친구와 형수님과 또 내 친했던 변두현이는 일찍 이렇게 2년 전에 하늘나라를 이사했는데 거기 또 고향에 있어서 초대를 하였습니다. 또 문이라는 친구, 아주 이렇게 중마고운데 뭔가 이렇게 잘 삐쳐고 이러는 친구가 있습니다. 함께 그래도 기쁜 마음으로 안식을 누리고 또 이렇게 또 그 우리 폐가 굳어가는 친구에게 안수 같이 식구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같이 손을 잡고 기도를 하였습니다. 진짜 다시 이렇게 회복되어서 하나님을 만나고 생명책에 기록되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또 문경의 또래인데 아주 자연 경관이 좋은 곳에서 가수를 잘하는 친구가, 창진한 친구도 방문하고 또 우리 식구가 하는 일하고 그 연관성이 있어서 참 이렇게 문화하고 이렇게 막걸리하고 대접을 잘 받고 사과를 또 사왔습니다. 그리고 또 문경에 있는 그 종아라는 친구, 참 이렇게 진실한 친구가 있어서 다 이렇게 인사를 잘하고 이제 이튿날은 이제 일이 시작되는데 청주 정평에서 시흥 가는 짐을 싣고 또 하루 일을 하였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뭐 벌써 금요일이라서 이틀 일하고 이제 청주를 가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야상을 실었습니다. 야상이라는 건 이제 서울의 상봉동 가는 건데 빨리 새벽에 4시에 출발하였습니다. 예, 빨리 들어가서 하차시키고 내려오지 않으면 한 1시간만 내리 2시간이 지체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일이 잡혔는데 갔다 오면 또 오산 짧은 거리 오산을 갔다 오고 그 다음에 또 음성짐이 있습니다. 이 물류회사 실장님께서 나를 많이 배려하여서 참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물류가 꽉 잡혔습니다. 서울, 오산, 음성, 음성에서 청주, 그러면 또 이틀 동안 또 이런 힘을 가지죠. 그래서 정서적 금수저라는 게 있어요. 미술 치료에서 자존감이 낮은 아이들은 자신의 몸에 팔다리를 그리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의 팔다리는 섬세하게 그리지만 정작 자신의 팔다리는 그리지 않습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부모가 다 해주기에 자신의 팔다리는 필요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또 하나는 내 뜻이 반영이 안 되고 모두 다 부모 뜻대로 하기에 자신의 할 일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되면 무기력하게 됩니다. 갖고 싶은 것도 없고 하고 싶은 것도 없습니다. 집 밖에 나오기를 싫어합니다. 심지어 TV도 켜주어야 봅니다. 부모는 열정적인데 자녀는 냉소적입니다. 정서적으로 흙수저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잘 믿으면 자존감이 높아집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나의 손과 발을 통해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홀로 하실 수 있으시지만 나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나를 통해 일하시기를 기뻐하고 좋아하십니다. 나의 모습이 볼품없고 하찮아도 하자도 많고 금도 많이 갖지만 나를 인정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작은 일에 충성해야 합니다. 개인적이기보다 공동체로 연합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잘 믿는 우리는 정서적 금수저들입니다. 우리가 부모가 돈이 많아서 금수저가 아니고 부모의 그 배경이 좋아서 금수저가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잘 만나서 인격적인 예수님을 만나서 자존감을 높여 이 세상을 이웃을 사랑하고 살면은 그 자체가 금수저입니다. 오늘도 건행하세요.